바니오튜브. 안녕하세요, 바니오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무슨 영상을 편집할까 고민하다가 여러분께 일단 물어봤는데, 유튜브에 검색하면 다른 분들 것도 있는데 굳이 바니오 영상으로 빙하지대 뷰포인트 및 보물상자 위치를 영상으로 만들어 달라고 하셔서 영상 제작했습니다. 레벨이 60렙이 되시면 프리츠몰 빙하지대의 뷰포인트와 보물상자를 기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짧고 굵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리츠몰 빙하지대에 진입을 하시면 바로 앞에, 진짜 바로 앞에 고대기술연구소 뷰포인트가 있습니다. 뷰포인트를 활성화시키면 빛속성 공격력 122가 올라가고 물속성 방어력 146이 올라가서 전투력 448이 올라갑니다. Nice spec up! 그럼 다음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맵 안쪽으로 들어가면 얼어붙은 웅덩이가 나옵니다. 여기에 도착하시면 언덕 위로 올라가세요. 언덕 위로 올라가시면 약탈자의 언덕이 나오고 오른쪽으로 보시면 나무 판자 다리가 보일 겁니다. 그쪽으로 이동해주세요. 나무 판자 다리를 건너려고 하니까 보물상자가 저를 반겨주네요. 저 상자는 위태위태한 나무다리 상자입니다. 정말 위태위태한 다리를 잘 뛰어서 넘어가서 활성화시켜줍니다. 상자가 오픈이 되면 진화의 열매 빛속성 10개와 진화의 열매 암속성 10개, 그리고 15,000 골드를 줍니다. 추가로 물속성 방어력 122가 올라가고 크리티컬 61이 올라가서 총 전투력 353이 증가합니다. 개꿀! 그럼 계속해서 이동하겠습니다. 그냥 떨어지면 넘어와집니다. 나무 판자 다리 위로 올라가세요. 환영나비 맛보기. 우가우가가 나왔네요. <laughs> 그럼 절벽 쪽으로 이동합니다. 이 절벽으로 뛰어내리시면 밑에 폭포 상자가 하나 있습니다. 활성화시켜주세요. 그럼 프리츠몰 빙하지대의 특산품들을 5개씩 주고 그리고 25,000 골드를 줍니다. 추가적으로 HP가 365가 증가하고 빛속성 공격력 116이 증가합니다. 총 전투력 520이네요. 개꿀이네요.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제 보물상자 1개와 뷰포인트 2개가 남았습니다. 절벽에서 내려오셔서 조금만 직진하면 연구소 전진기지 뷰포인트가 나옵니다. 활성화 해주시면 HP 517이 증가하고 나무 속성 공격력 122가 증가합니다. 총 전투력 651 상승. 점점 강해짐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바로 뷰포인트 반대편을 봐주세요. 마지막 보물상자인 나무다리 아래에 상자가 있습니다. 점프만 잘하면 쉽게 갈 수 있습니다. 보물상자를 활성화하시면 중급 장신구 강화석 5개와 골드 10,000개를 줍니다. 추가로 어둠 속성 방어력 122와 크리티컬 저항 64가 올라서 전투력은 362가 오릅니다. 그럼 저희는 마지막 viewpoint를 찾으러 가겠습니다. 여기 또한 그냥 떨어지면 앞으로 이동이 됩니다. 마지막은 보스존에 있을 것 같지만 아닙니다. 맵에 보이는 녹지 않는 항구 안쪽에 마지막 viewpoint인 얼음궁전이 있습니다. 가서 활성화시켜줍니다. 마지막 viewpoint는 빛속성 방어력 146을 올려주고 총 전투력 205를 올려줍니다. 자, 이렇게 모든 viewpoint와 보물상자를 기록을 하시면 에너지 드링크 1개와 collecting 아로마 1개를 얻습니다. 자, 여러분은 짧은 시간에 전투력 2539를 얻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바니오였습니다. 바니바니 바이.